즐거운 휴일을 보내고 계신가요? 견사 청소를 하다가 순심이네 집에 들어왔습니다. 순심이를 바라보면 떠오르는 동물이 있습니다. 그것은 사슴입니다. 순심아, 너는 사슴이다. 정말 말없이 행동하는 순심아. 그래도 루돌프 사슴의 코가 검은색이라 좋구나. 언제나 순심이가 반갑다고 달려와서 안길까요? 이 강아지들은 순심이와 무령이 자견입니다. 이제 아주 많이 커서요. 이제는 바깥으로 나와서 응아도 합니다. 강아지들 모두 수컷이랍니다. 어느 강아지가 무령이를 닮았는지 순심이를 닮았는지 구분이 가시나요? 강아지들을 자세히 보면 그 생김이 각각 많이 다르답니다. 12월 3일이 되면 생후 30일이 됩니다. 강아지들을 보고 있으면 그 중에서 약간 까칠한 성격을 보여주는 강아지가 눈에 띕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왜 갑자기 소리를 지르니? 모두 진한 황탄입니다. 자, 지금부터 강아지들 구경하세요. 감사합니다. 이 강아지들은 흑구 금이와 황구 조이 자견들입니다. 11월 6일날 태어났습니다. 보면 볼수록 귀여운 강아지들입니다. 금이와 조이는 환상의 커플 같습니다. 조이는 만 3년이 지난 성견 암컷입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강아지를 낳았습니다. 3년 지나서 교배를 시킨 겁니다. 토종개는 3년이 지나야 성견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즐감하십시오. 감사합니다.